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화이역어 제삼 탄 일곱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화이역어 부분 중에서 이 티벳 문자를 공부를 하고 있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자, 이 화이역어의 작품에 나와 있는 이 티벳 문자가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직 이 필체에 좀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 이제 이 오체 청문감의 작품을 먼저 보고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한 다음에 이 명나라 때의 화이역어를 공부하게 되면은 훨씬 더 쉽습니다. 그래서 자, 이 오체 청문감에서 이렇게 보면은 이 번개 전자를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자, 티벳 문자를 잘 보면은 이제 여기에 음가가 이렇게 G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아래쪽에가 이렇게 L의 음가가 되고 위쪽에 이렇게 O의 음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로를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음가가 이제 실제의 음가는 이제 이렇게 G의 음가인데 이 오체 청문감에서는 K의 음가로 써졌습니다. 왜 그렇게 되느냐 보면은 아래쪽에 있는 이 만주 문자의 이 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자, 보시면은 이제 만주 문자로 이, 이 티벳 문자를 이제 발음을 표기한 겁니다. 그래서 자, 여기에 음가가 이렇게 이 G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여기에 음가가 이렇게 이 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아래쪽에 음가, 여기 음가가 이제 K의 음가로, 여기에 음가를 이 K의 음가로 표기를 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오체청문감에 나와 있는 이제 현대 작품의 그 알파벳 표기는 여기 나와 있는 만주 문자를 표기를 했기 때문에 알파벳 표기가 이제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알파벳 표기로 보면 이제 로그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로의 음가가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아래쪽에 이렇게 K 음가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그록과 이 록으로 두 가지의 그 발음의 표기가 이렇게 만주 문자로 되어 있는 게 이 오체 청문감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이제 이 역으로 시대상으로 보면은 이 오체 청문감의 후대의 작품입니다. 그리고 화이역어는 명나라 때 작품이니까 전 단계의 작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이 티벳 문자를 보면은 이제 작품에는 이제 이 문자랑 가깝습니다. 이렇게 이제 글자체가 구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에 있는 이제 문자랑 이제 비교해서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에 있는 이 음가의 표기가 이렇게 이 지의 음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 지를 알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자, 아래쪽에 이 L에 대한 음가, 여기가 이렇게 여기 문자에서 이렇게 표기가 됩니다. 그래서 L의 음가가 표기가 되고, 자, 위쪽에 O의 음가가 이렇게 이제 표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로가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이렇게 이 G의 음가가 똑같은 G의 음가인데 단지 알파벳 표기로 여기서는 이제 K라고 했을 뿐입니다. 그래서 이 문자가 똑같다는 것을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단지 이제 필체가 좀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 엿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역으로 이제 이 화이어가 나와 있는 티베 문자의 그런 필체를 어느 정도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제 이 알파벳 표기는 이제 그록인데 한자로는 이 표기를 이제 우리 음가로 낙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알파벳 표기를 보면 이렇게 루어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그리고 또 이 작품에는 이제 이 필체인데 또 현대의 그런 과학기술 이용해서 필체를 구현해 보면 또 이렇게 구현이 됩니다. 그래서 이 이렇게 G의 음가가 똑같이 표기가 됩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제 이 L에 대한 음가가 이렇게 표기가 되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꼭 보면은 실담자의 이 야의 표기랑도 흡사합니다만은 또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써져 있는 이 라랑도 좀 흡사하다는 것을 비, 비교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담자 후에 나오는 많은 문자들이 어느 정도 어느 것들 보면은 또 이렇게 비슷한 면도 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오가 이렇게 나비, 나, 새가 날개 펴는, 나비가 날개를 편 그런 모양인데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길쭉하게 길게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다양한 필체를 이렇게 공부를 해보는 것도 상당히 이 또 티베 문자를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티베 문자가 중요한 거는 이제 티베 문자 후에 나오는 또 많은 문자들이 또 이 티베 문자를 많이 본뜨기도 하고 또 음가를 또 영향을 많이 이어받아서 또 그 발음을 또 많이 참고할 수가 있습니다. 이 범어를 이제 각각의 문자를 표기할 때 너무 어렵다 보니까 티베 문자의 중간 단계를 거쳐서 이렇게 만주 문자나 몽고 문자로 표기를 해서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는 대장전주의 작품의 그런 표기 방법을 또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티베 문자에 또 각별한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